성경 말씀 신명기 삼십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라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요즘에는 웬만한 건물에는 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엘리베이터에는 무조건 사람이 다 탈 수 있는 게 아니고 반드시 뭐가 기록이 되어 있냐면 몇 명이 탈 수 있다라고 이 정원이 있어요. 그 정원 이상 그 엘리베이터 숫자가 들어가게 되면 대부분 삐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하지 않죠. 그건 뭐냐면은 아무리 좋은 엘리베이터도 그 용량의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들 때 인간의 한계와 용량을 누구보다도 잘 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만든 하나님이 너 이거 해라 했을 때 그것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신 하나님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하나님이 잘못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무엇이라고 하냐면 할 수 있는 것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그 어떤 말씀이 나온다 할지라도 그 말씀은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명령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명령을 할 때는 그것은 지키라는 건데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명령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일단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렵다, 무겁다, 힘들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먼저 하기 때문에 무조건 못한다는 쪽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표현을 하냐 하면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그러니까 성경 자체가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은 어려운 것이 아니다. 그리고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가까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걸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아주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말씀이 하늘에 같이 멀리 있어서 어떻게 그 말씀을 가져올까? 저 바다 깊은 곳에 있어서 저 바다 깊은 곳을 어떻게 가져올까? 그것 염려하지 마라. 아주 가까이 있다. 어디에 있다? 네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에 있고 마음에 있으면 뭐 할 수 있다? 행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반대로 우리가 이 말씀을 행할 수 없다, 우리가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말씀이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멀리 있다. 멀리. 내, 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다? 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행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우리 입에, 우리의 마음에 줘야 되는데 그것을 성경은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은 육 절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육 절부터 읽었는데 오늘 삼십 장 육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다하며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이렇게 해서 사랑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성경에서는 내 마음에 하나님이 할례를 해줘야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불같이 일어나게 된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제 그것을 신약 성경에서는, 물론 이제 구약에서도 이미 그것을 예언했지만, 그러면 이 할례, 이제 할례를 우리가 두 가지인데 육체의 할례, 몸의 할례. 즉, 그러니까 육체이라는 뭐 이 몸의 할례와 영적인 할례로 우리가 구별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무엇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했냐면 육체의 할례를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육체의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에 따라서 유대인이냐 유대인이 아니냐. 그래서 나중에 신약 성경에서도 이것이 문제가 됐어요. 유대인들이 개종을 할 때, 아니면 또 이방인들이 개종을 할 때 이들에게 할례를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냐면 그것은 육체 할례는 의미가 없다. 우리는 마음의 할례가 중요한데 이 마음의 할례가 뭐냐면은 성령이 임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게 이제 로마서와 빌립보서에 보면은 설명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일일이 설명을 새벽에는 못 하겠어요. 여하튼 로마서와 이 빌립보서에 보면은 이 육체의 할례, 마음의 할례가 나오는데 이 마음의 할례는 성령, 믿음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성령이 내 안에 왔다. 그 말은 예수가 내 안에 왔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내 안에 왔다라는 것은 요한복음에 표현하자면 예수님이 곧 무엇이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왔다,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곧 무엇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과 같냐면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말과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내 입에, 내 마음에 무엇을 넣은 것과 같냐? 말씀을 준 것과 같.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때부터 말씀이 쉬워지게 되고, 말씀이 은혜가 있게 되고, 말씀이 감격하게 되고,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쉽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게 되면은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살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고백이, 이구동성을 하는 고백이 뭐냐면 믿는 것이 쉽고 순종하는 것이 쉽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꼭 믿음이 없으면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믿는 것도 어렵고 순종하는 것도 어렵다. 이 말은 내 안에 결국 뭐가 없다라 했냐면은 성령이 없고 말씀이 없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내 안에 있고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쉽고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 쉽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예수님이 신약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면 예수님이 어떤 것을 나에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부담이 된다, 무겁다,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에 예수가 충만하지 않게 되면 듣는 것마다 보는 것마다 부담된다, 불편하다, 힘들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결국은 오늘 삼십 장 육 절에서 그걸 뭘로 부르냐면 마음의 할례인데, 마음의 할례를 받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러분, 사랑은 억지로 안 됩니다. 그런데 사랑이 억지로는 안 되지만은 사랑이 자동으로 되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잖아요. 자식을 위해서 그 어떤 것을 희생하고 헌신해도 힘들다, 어렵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기쁘다, 행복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 아낌없이 쏟아줘도 힘들다, 벅차다, 어렵다 이런 소리를 안 한다니까요. 왜? 사랑을 하게 되면은 주는 것이 행복하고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이 행복하고 헌신하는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는 것, 내가 하나님하고 함께 있는 것이 다 너무 행복한 것입니다. 시간이 너무 잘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음이 없으면은 왠지 모르게 불편하다. 그렇잖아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하고 같이 있어봐요. 오 분만 같이 있어도 왠지 불편하다, 힘들다, 아 피곤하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사람 같이 있으면은 피곤한 몸이 있어, 피곤한 몸으로 갔을지라도 힘을 얻었네, 용기를 얻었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임하면, 즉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해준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시면 믿음 생활처럼 편하고 행복한 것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못 사는 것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못하는 것이 고통스러운 거예요. 예배를 못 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힘드는 거예요. 예배를 안 드리는 것이 편하고 좋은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믿음이 충만하잖아요. 예배 시간에, 예배 시간이 됐는데, 특히 우리가 주일날 예배 시간이 됐는데 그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것만큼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운 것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그 군대 가기 전에 청년 때 청년회 회장을 하다가 이제 군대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늘 교회에서 살다가 교회, 어, 군대를 가니까 그 일주일 그 일이 얼마나 긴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청년회장 때, 이제 청년 때는 날이면 날마다 이렇게 교회로 와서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를 드렸는데, 군대를 딱 가니까 교회를 날마다 갈 수 있습니까? 일주일에 딱 한 번 정교 행사로 갔는데 그날이 그렇게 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날을 그렇게 사모하고 기다려지는 거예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날을 그려주고 주일이 그렇게 기다려지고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안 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것이 그렇게 행복하고 마음이 평안할 수가 없어요. 바로 그것이 오늘 성경에 내 마음에 할례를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옛말에 눈이 게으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우리가 눈으로 보면 입이 방정이잖아요. 아유, 못하겠네, 안 되겠네, 없네, 부족하네. 그럼 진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입으로 시인해야 됩니다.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역사, 오늘 성경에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말씀을 지킬 수 있느니라. 순종할 수 있느니라.
이 세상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느니라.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제자들의 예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늘 불안한 마음, 염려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저 밖에 참새 두 마리가 있지 아니하냐. 그러나 이 참새 한 마리가 팔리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지 않으면 그렇게 될 수가 없다. 굉장히, 그러니까 이 땅에 속된 말로 이 낙엽이 하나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지 않으면 된 것이 없다. 세상에 우연이 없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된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이것을. 그런 그 하나님이 네 머리털까지 다 세고 계시고 있는데 내가 너를 모르겠냐. 오늘 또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저 밖에 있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내 아버지 앞에 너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 게 우연이 아닙니다. 내 힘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 오늘 또 나를 어느 곳에 발걸음을 인도하고 누구 앞에 세울지라도 거기서 반드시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을 시인하라. 하나님을 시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살아라. 믿음으로 행하라. 그러면 안 될 것 같아도, 부족한 것 같아도, 없는 것 같아도 믿음의 역사, 믿음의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고 나면 하루가 지나고 또 이렇게 아침이 오고 새날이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 우주를 붙들고 계시지 않으면 이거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내가 이 새벽에 나온 건 내 힘으로 나온 것 같지만 주님이 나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시지 않으면 여기 올 수가 없고 기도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싶어도 주님이 내 입술을 열어주지 않냐고 기도의 문을 주지 않으면 단 한마디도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오늘 또 내 입술을 붙들어 주셔서 내 욕심이 아닌 성령의 기도, 하나님이 뜻하는 기도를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내 입술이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내 입술이 부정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입술로 시인하며 입술로 믿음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입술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이 되도록 주여 우리의 입술과 마음에 성령의 충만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며 우리를 사랑하고 축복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이 온 땅에 하나님을 시인하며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